올라오시는 게 굉장히 불편했죠. 예, 그 좁은 문을 통과해서 오는 것처럼 마치 처음에 들어오는 현관문도 아주 복잡하고 또 3층으로 올라오는 그 틈이 저녁 보니까 10cm 정도밖에 폭이 없어요. 그죠? 그 사이를 진짜 마치 하늘을 올라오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올라왔습니다. 실물 교훈을 제대로 배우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교회가 대대적으로 공사를 진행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본당을 사용하지 못하고 3층에서 화요일 저녁 예배를 같이 하는데 이렇게 또 같이 모여 있으니까 기도하는 분위기는 한결 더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공사가 잘 마무리되어져서 단장되어진 그런 환경 속에서 많은 새로운 영혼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으로 또 영적으로 교회 분위기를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창세기를 이제 세 번째 시간 공부하고 있는데요. 좀 천천히 계속 나아갈 거예요. 왜냐 그러면 그 내용들 하나하나가 워낙 많은 부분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나갈 텐데 오늘은 창세기 1장 2절 정도만 오늘 좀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 날도 아마 2절까지를 다룰 텐데 먼저 한번 창세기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이제 창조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지난 서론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구의 창조 전의 상태를 보여주는 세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네, 혼돈이었고, 두 번째는 공허였고, 세 번째는 흑암이라는 단어였어요. 네. 히브리어로 이제 토후, 보우, 호세크 이런 단어를 쓰는데요. <clears throat> 이 토후라는 것은 이제 혼돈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제 주석을 보던가 아니면 이제 이 원어를 보면 그 혼란한 그런 상태를 설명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황폐함. 그러니까 원자폭탄이나 폭탄이 턱 터져갖고 황폐한 어떤 그런 상태를 설명할 때도 이 그 토후라는 단어를 쓴다 그럽니다. 그리고 보후라는 것은 이 공허라는 단어, 이 보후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그 외적으로 볼 때 텅 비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가치 있다고 판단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상태, 황무지, 그걸 의미할 때 이제 공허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호세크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이제 어두움이에요. 어두움. 네. <clears throat> 근데 이 혼돈, 공허, 흑암이라는 이 세 단어는 어떻게 본다 그러면 하나님이 부재한 상황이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어떤 상태를 묘사할 때 이 세 가지 단어가 이제 사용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창세기 1장 2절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물리적인 상태를 묘사할 때 이제 이 세 가지 단어가 사용되어졌는데, 성경을 쭉 보면 이 단어의 용례는요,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황이나 상태를 표현하는데도 이 똑같이 세 가지의 단어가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34장 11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시는데요. 에돔이라는 나라가 워낙 악해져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의 모습이 이제 공허하고 혼란이라는 이 창세기 1장 2절에 나오는 이 두 가지 단어가 등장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여호와께서 그 위에, 다시 말하면 에돔이라는 나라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운즉. 그러니까 줄이라든가 추는 뭘 할 때 쓰는 거죠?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운대요. 이 줄이라든가 추는 건축을 할 때 쓰는 거죠. 무언가를 세울 때. 그죠? <clears throat> 근데 하나님이 지금 에돔을 심판하시는데 <clears throat> 그 심판이라는 게 뭔가 하면 혼란이라든가 공허의 상태로 에돔이라는 걸 되돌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혼란과 공허라는 단어를 통해서 비추어 본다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의 상태, 그 상태로 되돌리는 게 바로 뭔가 하면 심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 이전의 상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와 상황으로 되돌리는 것. 창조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게 바로 뭔가 하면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 더 보면 예레미야 4장 23절은 같이 한번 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하면 어떤 상황에 대한 예레미야 예언이죠? 하나님 백성들이 이제 멸망당하는 거죠. 그죠? 예레미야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향해 돌아오지 않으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될 것인데 그것을 이제 예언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4장 23절에 보면 여기도 창세기 1장 2절에 등장하는 세 단어가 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창세기 예레미야 4장 23절 시작. 보라, 내가 땅을 본즉 공허하며 하늘에는 빛이 없으며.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이제 바벨론에서 멸망되어진 상태를 묘사하는 단어가 첫 번째, 내가 그 멸망되어지고 난 다음에 심판받고 난 다음에 그 예루살렘을 보는데 예언을 통해 보는 거죠. 첫 번째는 혼돈이에요. 토후라는 단어가 나와요. 네. 그 다음에 공허예요. 보우. 그 다음에 하늘에 뭐가 없다? 빛이 없다는 건 뭐예요? 흑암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갈 때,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부재를 허용하는 상태로 흘러갈 때, 그때 나타나는 결과를 묘사하기 위해 등장하는 세 가지 단어가 바로 뭔가 하면 토우, 보우, 호세크라는 거예요. 예. 혼란, 공허, 흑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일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갈 때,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부재를 허용하는 상태로 흘러갈 때, 그때 우리도 동일하게 혼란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 세 가지 상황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조금 이제 제가 좀 더 나가는 건데요. <clears throat> 혹시 여러분 바벨론이라는 도시를 아시죠? 예. 저는 항상 이제 창세기를 공부하든 뭐를 공부하든 종말에 관한 재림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이야기를 같이 연결시키려고 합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단어의 뜻과 의미를 혹시 아세요? 예, 바벨론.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성경에서 바벨론이라는 도시는 이제 하나님을 축출하고 하나님을 반대하고 거부하며 세워진 도성의 이름이 바로 바벨론이에요. 예. 근데 이 바벨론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뭔가 하면 아시다시피 혼란이에요. 혼돈이에요. 혼돈. 예. 바벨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예. <clears throat> 이 혼란이라는 의미는 바로 뭔가 하면 창조 전에 지구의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 중에 첫 번째 단어와 같은 의미예요. 혼란이라는 건 이 바벨론의 혼란이라는 건 뭐냐 하면 진리와 가짜가 다 막 뒤죽박죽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런 현상이 안 나타나고 이상하게 자꾸 흘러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의미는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철저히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간 사람들이 모여서 세운 도시가 바로 혼란의 도시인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우리가 정말 확인해야 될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안 계시면 혼란스럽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공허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면 어둡고 답답해요. 우리 인생이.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예. 그래서 오늘 혹 내 마음이 혼란스럽고 삶이 뒤죽박죽인 것처럼 보인다면 오늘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찾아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뭔가 내 마음이 공허하고 무엇을 해도 허무하다면 이 시간 창조주 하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참된 주인으로, 진짜 주인으로 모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뭔가 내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 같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로 참되게 나가서 그분이 주시는 말씀의 빛을 꼭 발견하고 그 빛을 따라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임한 이 흑암을 쫓아낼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어진다고 멀어진다고 하는 건 뭐예요? 이 죄로 우리가 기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어지고 멀어질 때, 혹은 우리가 탐욕에 우리 마음이 지배되어질 때, 혹은 증오나 미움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올 때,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는 게 뭔가 하면 괴롭고 혼란스럽고 어두워요, 마음이. 예. 실제로 악과 어두움이라는 건 같이 이제 요한일서에 가면 동일하게 같이 이렇게 쓰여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모든 장소, 모든 마음, 모든 환경에는 반드시 혼란과 공허와 흑암으로 뒤덮인다는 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 혼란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부재시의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반대로 하나님이 임하시는 마음의 상태를 성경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이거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혼란, 공허, 흑암. 그럼 하나님이 계신 상태를 성경에서 뭐라고 할까요? 네? 평안이라고 하잖아요. 네. 신약 성경에 보면 수도 없이 등장하는 단어가 평안이에요. 죄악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안 계시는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떠나가면 혼돈스럽고 혼란스럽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상태를 경험하게 돼요. 근데 이런 세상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면 우리 마음속에 뭐가 오는가 하면 평안이 온다 그래요. 예. 그래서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사라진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막연하게 뭐 이렇게 평안한 게 아니라, 성경은 말하기를 참된 평안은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래서 우리 마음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사라진 상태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 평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가야 될 분명한 길이 발견되어지고, 그리고 아무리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하더라도, 그 하박국서에 나오잖아요. 그죠? 외양간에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지만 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공허하지 않다고 하는 거죠. 아무리 아무리 우리에게 핍박이 몰려오고 우리 삶이 어떤 험한 그런 길을 걸어간다 하더라도, 홍해 속으로 걸어가고 요단강 속으로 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계신다 그러면 빛이 있는 거예요. 위에. 그래서 순교의 자리까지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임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오늘 우리 마음이 평안을 되찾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 마음 밖에서 운행하시는 그 성령께서 창세기 1장의 표현대로 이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야 돼요. 오늘 이 시간 그 혼란과 혼돈과 흑암을 물리치기 위해서 세상 속으로 들어오셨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마음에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큰 평안을 이 시간 이곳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누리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만 좀 더 보면 계시록 7장을 보면요. 천사라고 표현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예언의 신에 보면 계시록 7장을 알죠. 세상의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찾기 위해서 인치는 천사가 이제 쫙 날아와요. 그때 이제 그 하늘 네 천사가 네 모퉁이에서 바람을 막 붙잡고 있죠. 그랬더니 이제 인치는 천사가 날아와서 하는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 백성들을 픽스하기 위해서 인치기 전까지는 이 바람을 놓지 말라 그래요. 근데 이거를 엘렌 화이트는 이제 성령이 떠나가기 바로 직전의 세상의 이제 상황을 이제 묘사하고 있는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성령이 떠나가고 거칠 때 이제 바람을 탁 놓게 되면 하나님이 이제 부재하는 거죠. 떠나가는 거죠. 노아 홍수처럼 그죠. 그때 세상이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게 될 때 그 다음에 얘기가 뭔지 아시죠? 네, 세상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계시록 7장에 보면 세상에 이 바람이 불면서, 이 바람이라는 건 뭐예요? 재난이라든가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막 전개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세상이 혼란하고 모든 의미 있는 것들이 다 무너져요. 그 세상의 모든 생명체들이 다 사라지고 어둠으로 덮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계시록 16장에 얘기하는 이 일곱 대접 재앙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세상이 창조전의 상황인 창세기 1장, 2장으로 되돌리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세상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내리는 심판이란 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계시기 전 창조전의 상황으로 모든 걸 되돌리는 게 심판이에요. 그래서 세상이 심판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이 끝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부재를 고집하게 될 때 그들을 창조 이전으로 되돌리는 것이 바로 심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은 원래 뭐였죠? 흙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흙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창조 이전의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원래 창조 이전의 상황인 혼란과 공허와 흑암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금 하나님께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을 재창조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심판을 하시고 난 후에. 그래서 창세기 1장 2장, 1장 2절을 보면 이제 이런 어떤 창조전의 상황이 혼란, 공허, 흑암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진짜 은혜스러운 게 뭔가 하면 여기 이 어둡고 답답하고 혼란스럽고 공허한 그 지구 위를 이제 무엇가 뒤덮고 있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고 있었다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어두운 상황, 이런 공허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 무언가를 미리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돼요.
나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미 그 혼란스러운 과정과 그 깊은 어둠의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 그리고 우리를 빛과 평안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계속 그 수면 위를 운행하고 계셨다고 하는 것이 창세기 1장 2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느끼고 깨달을 수 있는 아주 감동적인 교훈입니다. 근데 이게요, 성경 전편을 흘러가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이에요. 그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사마리아 수가 여인, 그들은 몰랐어요. 그 혼란스럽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벌써 오래전부터 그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고통을 아시고 그 수면 위를 계속 성령께서 운행하시는 것처럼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느끼시고 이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 모두가 마음속에 깊이 느끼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혼돈이라는 게 이제 땅의 구성 요소들이 이제 뒤섞여 있는 거예요. 네, 형태도 없이 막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게 혼돈이죠. 근데 이제 혼돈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면 이제 이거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가 하면 이제 무질서, 질서의 반대라고 합니다. 카오스라 그러죠, 그죠? 카오스. 그러니까 완전히 막 뒤죽박죽 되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교회가 공사하기 전에 이제 상황을 보면 이게 딱 정확하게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자가 단상 위로 다 올라가 있죠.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교회 집기류들이 다 계단에 지금 놓여 있는 이런 상황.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도 놓여지지 않고 제 위치를 떠난 상황. 이 상황이 바로 뭔가 하면 혼돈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래 창조시 하나님이 디자인하고 계획하셨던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와 그 위치를 떠나서 방황하고 있는 상태가 뭔가 하면 이 혼돈이에요. 혼돈. 예. 그 유다서 1장 6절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냥 읽어드릴게요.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처소를 떠난 천사가 누구죠? 예, 사단과 그 무리들이죠. 그죠? 그날의 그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사단이 되어지는 과정을 보면 천사가 원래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던 그 율례를 떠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죄이고 그 죄의 결과가 바로 뭔가 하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가 우리의 신앙적 위치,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원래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와 그 위치에 놓여 있는지 이 시간 여러분들과 제가 한번 스스로를 점검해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위치를 다시금 되돌아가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 하나님이 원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창조의 위치로 돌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공허하다고 하는 거는 텅 비어 있다고 하는 것인데 무엇이 텅 비어 있다고 하는 것인가? 원래 지구에는 이제 뭐가 있었죠? 물이 있었죠. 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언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뒤죽박죽 돼 있었지만. 근데 이 공허하다고 하는 것은 생명적 요소가 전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 마지막 교훈이에요. 이 창세기에 적혀진 순서를 따라가 보면 혼동되어 있고 질서가 없이 서로 뒤죽박죽 되어져 있는 곳에는 절대 이 생명의 창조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 생명의 창조가 일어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채움이라는 게 막 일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이 혼돈스러운 것들, 그 다음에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이런 것들이 해결되어져야 돼요. 예. 다시 말해서 이 교회를 본다 그러면 저기 단상에 쌓여 있는 저 의자들을, 그 다음에 저 어지러운 상황인데 이런 환경 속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죠. 이 교회 안으로. 그죠? 근데 이곳에 사람이 들어오고 영혼이 채워지려면 의자들이 제 위치에 들어가야 되고 단상이 제 위치에 세워져야 되고 그리고 모든 지저분한 것들이 청소되어지면 질서가 잡혀야지만 사람들이 들어오고 채워지게 돼요. 마찬가지로 창세기 1장을 공부해 보면서 제가 참 느꼈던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창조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준호가 그냥 <laughs> 창조를 시작하기 전에 그냥 이 혼란하고 어두운 곳에 그냥 막 생명을 채우지 않으셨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창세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꼭 깨달아야 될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은 먼저 충만한 생명으로 지구를 채우기 전에 먼저 하신 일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뭔가 하면 바로 혼란스러운 지구를, 다시 말해 뒤죽박죽 되어 있는 혼란하고 무질서한 것들을 정확하게 그 있어야 할 자리로 되돌려 보내는 것을 먼저 하셨어요. 질서를, 생명의 질서를 놓는 일을 먼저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게 뭐예요? 빛과 어둠을 나누죠. separation 하는 거예요. 분리시키는 거예요. 물과 물을, 원래 하늘에 있어야 될 물이 적게 있잖아요. 하늘로 공중으로 보내고 바다로 나누는 거예요. 바다에 물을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땅과 바다가 뒤죽박죽 돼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합니까? 바다로 바다의 물과 묻을 땅을 구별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Separation, separation 계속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혼란스러운 상황을 하나하나 다 정돈하신 후에 그 다음 하나님은 그곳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식물로 채우고 하늘에다가는 새로 채우고 바다에다가는 조류로 채우고 육축으로 채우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서 이 분리라고 하는 표현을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나 생각을 했는데요. 이 separation 하는 이 분리라는 건 이걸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 분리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가장 적당한 단어가 뭘까요? 이걸 맞추시는 분은 제가 뭐를 드리지 못하고 <laughs> 아 진짜 참 행복하겠습니다. 제가 이 분리라는 것과 딱 일치하는 영적인 단어 하나를 찾아보세요. 네? 분리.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맞닿아 있는 거예요. 네, 거룩. 거룩이라고 하는 의미가 뭐죠? 구별하다는 거죠. 아시죠? 거룩이라는 거. 구별하는 거예요. 네. 구별한다는 건 뭐예요? separation하고 분리하는 거예요. 분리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이 뒤죽박죽돼 있어요. 사람의 것과 하나님의 것이 다 섞여 있어요. 진리와 오류가 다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사장과 뭐가 일반이요, 세상과 하나님 백성이 다 일반이 되는 게 바로 뭔가 하면 타락하는 거죠. 교회가. 그죠? 예. 그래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것과 세상의 것을 구별하는 거예요. 예. 실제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탁 탈출해 나올 때 몸은 빠져나왔지만 여전히 영적 상태는 뭐였냐고 하면 애굽에 있었어요. 그죠? 결국에는 이제 망하는 거죠. 예. 분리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 사람들을 쫙 끌고 오고 난 다음에 1년 동안 두 권의 책을 줬다 그랬죠. 뭐하고 뭡니까? 이 창세기는 미디안 광야에서 욥기와 창세기를 받아서 출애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시내산으로 가요. 한 석 달 정도 걸려 갑니다. 시내산에서 두 권의 책을 받는다고 했죠. 그 두 권의 책이 뭐죠? 민수기는 38년을 40년의 광야 생활이 끝나고 난 요단 변경에서 받은 거고, 시내산에서 레위기하고 출애굽기 책을 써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출애굽을 했는지를 다시금 회고해 보면서 뭐 열재앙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빛나는 역사들을 그들이 잊지 않도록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성소 제도에 대한 걸 딱 보여준 다음에 그다음에 레위기서를 또 하나 더 줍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1년 동안 이 출애굽기와 레위기의 기별을 주시면서 먼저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진짜로 영적 출애굽을 경험하기를 하나님 바라셨어요. 예. 영적 출애굽을 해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예요. 가나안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몸만이 아니라 진짜 영적으로 애굽을 떠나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시내산에 주신 그 레위기의 기별이 바로 한마디로 하면 뭔가 하면 레위기의 기별 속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게 뭐예요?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라고 하는 거예요. 거룩하라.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뭔가 하면 레위기의 기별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진정으로 하나님 백성이라고 한다면, 진짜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너희 자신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 구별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선물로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것으로 세상 것으로 채우기를 원하신다고 하면 그건 거룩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선물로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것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채우기를 원한다면, 하늘이 주는 축복 속에서 우리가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으로 채워져 있는 것들로부터 스스로 분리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별이에요.
이게 창세기에 나온 모든 이야기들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이게요. 창조하신 방법이고 우리를 재창조하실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 일하세요. 이걸 알지 못하면 우리는 계속 계속 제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리라고 하는 것을 이제 또 다른 용어로 쓴다 그러면 엘렌 화이트의 예언의 신에 많이 나와 있는 게 뭐냐면 개혁이죠. 예. 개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개혁이 뒤따르면 그 다음에 뭐가 옵니까? 부흥이 일어나는 거죠. 개혁과 부흥이라는 말이. 부흥이라는 게 뭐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리바이벌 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다시금 이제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되는 게 바로 부흥이에요. 그 개혁이 일어나야지만 부흥이 오는 거예요. 분리가 일어나야지 하나님이 생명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채우는 거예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저의 삶에 오직 하늘의 것으로 충만하게 채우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시간 개혁하고 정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이 시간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일관되게, 하나님을 제가 믿을 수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일관되게 창세기 1장에서 보여주시는 패턴으로 모든 성경의 이야기들이 같은 패턴으로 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개혁이 일어나는 곳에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개혁이 일어나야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을 왜 하는가? 재림교회는 종교개혁의 정신이 퇴화되고 멈추어져 있는 이 교회를 다시금 이제 종교개혁 운동을 계속 이루어가는 게 바로 재림교회예요. 개신교의 정신으로. 그래서 이 실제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를 봐도 그들이 먼저 10일간 어떤 일이 벌어졌죠? 철저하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것이 아닌 교만과 이기심으로부터 깊은 죄악들을 드러내는 거룩한 분리의 작업이 끝난 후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오순절의 생명의 역사가 쫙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정말 애굽으로부터 진정한 출애굽을 이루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들은 정말 짧은 기간 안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 속에서 오순절에 똑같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펼쳤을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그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오늘 이 파주중앙교회 성도들에게서도 꼭 일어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일하신다는 걸 우리가 깊이 배웠다 그러면 오늘 저부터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살피면서 정말 거룩한 분리의 작업을 이루어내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생명력으로 교회가 채워지는, 회심하고 변화되어지는 그런 역사들이 펼쳐지고 그것을 보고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함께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교회가 단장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우리가 외적인 단장만이 아니라 내적인 단장을 통해서 지금 영혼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어떤 우리의 옛날의 악습들과 구습들을 다 내어버리고 교회가 정말 대청소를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정말 정결한 교회로 거듭나서 이곳에 영혼들로 채워지는 아름다운 역사를 함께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